네, 이것은 예, 이백십만 화소 네, 영상인데요. 잠깐 지금 스톱하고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예, 이백십만 화소 영상입니다. 예, 나름 깨끗하죠? 네, 이백십만 화소도 센서가 좋기 때문에 네, 다시 한번 스마트폰으로 확대해서 보는 영상입니다. 음, 네. 요거 이미지 잘 기억해 두세요. 요게 이백십만 화소 영상입니다. 네. 네, 다음은 요거 이제 사백만 화소 영상입니다. 음, 확대 모드 들어갈게요. 네, 아까보다 이백십만 화소보다 어때요? 더 선명하죠? 네, 선명합니다. 선명한데, 어, 조금 이따 이제 오백만 화소랑 또 비교하겠지만, 보시면 이 지금 잔상 그리고 색감이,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뭐 얼룩이 졌다고 해야 되나? 예, 이렇게 지금 번지고 있죠? 색감들이 전체적으로 다 색감이 번지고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거야? 센서가 이백십만 화소에 비해서 사백만 화소는 이런 문제가 많아요. 지금 이제 뭐 무지개 빛 색깔처럼, 네, 글씨는 선명하지만, 네, 요런, 요런 현상이 있다는 거. 센서가, 네, 요게 이제, 네, 사백만 화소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백만 화소 영상 보시겠습니다. 요게 이제 오백만 화소예요. 네, 영상 보시겠습니다. 자, 확대 한번 해볼게요.
네. 어떠세요? 그 이백십만 화소나 사백만 화소에 비해 네, 선명한 글씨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죠. 그리고 아까 사백만 화소에는 이 이쪽 주위에 네, 센서에서 어, 그 막 무지개 빛이라고 그럴까? 그런 잔상이 막 남아서 막 혼란스럽게 막 그렇게 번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오백만 화소에서는 지금 그런 현상들이 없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쵸? 요거는 오백만 화소입니다. 네. 다시 한번. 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각이 전체적으로 예, 더 넓죠. 자, 사백만 화소 다시 한번 보실게요. 사백만 화소. 네. 글씨는 선명하지만 네, 색번짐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죠. 네. 원래 이렇게 뭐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글씨가 써, 쓰여진 게 아닌데 네, 요렇게 글씨는 뭐 오백만 화소에 비해서 뭐 약간 떨어진다고는 할 수 있지만 선명하긴 한데 요 색 번짐, 그러니까 이제 사백만 화소가 야간 영상에 들어가면 아주 난리가 나는 거죠. 이거, 예, 이거 보세요. 네, 아주 그냥 네, 이렇게 된다는 거. 이건 뭐 네, 같은 현장에서 같은 위치에서 이백십만, 사백만, 오백만 화소 카메라를 예, 동일한 장소에서 달았을 때 지금 예, 모습이에요. 네, 사백만 화소, 네, 색번짐, 네, 그만큼 센서가 안 좋다는 거죠. 네. 다시 한번 오백만 화소 볼까요? 자, 오백만 화소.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오백만 화소. 아까 사백만 화소에서는 음, 막 색, 색번짐이 있었는데 오백만, 오백만 화소에서는 그런 현상이 없이 왜곡된 그런 거 없이 네, 깔끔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네.
참고로 저 사백만 화소 카메라는, 어, 새 제품으로 저희가 받아서 테스트한 겁니다. 네. 이백만 화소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이백만 화소. 네, 글씨가 확실히 해상도가 떨어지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백십만 화소에서도 네, 이렇게 막 색이 번진다거나 네, 그런 현상은 없죠. 네, 없습니다. 그런 현상. 사백만 원만 있어요. 사백만 원. 사백만 화소입니다. 네. 음, 네. 이렇게 막 줄이 막 정신없죠? 알록달록 막. 네. 그러니까, 어, 주택 같은 데도 사백만 화소를 안 쓰고 이백십만 화소를 쓰는 이유들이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네. 음. 네, 그래서 아, 이백십만 화소, 사백만 화소, 오백만 화소 영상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 장소에서 네, 이렇게 같이 촬영했던 네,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고 싶었는데 확대가 안 돼서 굳이 스마트폰 이제 캡처보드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에서 캡처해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쭉, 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